3장. 너는 그들에게 상기시켜 통치자들과 집권자들에게 복종하고 순종하고 모든 선한 일을 행할 준비를 하게 하며 아무도 비방하지 말고 다투지 말고 관용하며 모든 사람을 항상 온유하게 대하게 하여라. 참으로 우리는 한때 어리석었고 불순종하였고 치우쳤고 여러 가지 욕심과 쾌락의 종이었고 악과 질투 속에서 살았고 야비하였고 서로 미워하였으나 우리 구원자이신 하나님의 선하심과 사랑이 나타나자 우리가 행한 의의 행실이 아니고 그의 인애에 따라 우리를 구원하셨으니 거듭남의 씻음과 성령의 새롭게 하심을 통하여 하셨다. 하나님께서 이 성령을 우리 구원자 예슈아 마시아를 통하여 우리에게 풍성하게 부어주셨으니 이는 우리가 그 은혜로 의로워져서 영생의 소망을 가진 상속자가 되게 하기 위함이다. 이 말은 신실하다. 이 일들에 관하여 나는 네가 강력하게 지도하기를 바란다. 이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유념하여 선한 일에 전력하게 하기 위함이다. 이 일들은 사람들에게 선하고 유익하다. 그러나 어리석은 논쟁과 족보와 분쟁과 토라에 관한 싸움은 피하여라. 참으로 그런 것들은 유익하지 않고 헛되다. 이단에 속한 사람은 한두 번 경고하고 나서 물리쳐라. 너도 알다시피 그런 사람은 패역하여 죄를 짓는 자로서 스스로 정죄하는 자이다. 내가 아르테마나 티키코를 네게 보내면 너는 니코폴리로 내게 오기를 힘쓰라. 거기서 내가 겨울을 나기로 작정하였다. 토라학자 제나와 아폴로를 힘써 보내도록 하고 그들이 아무것도 부족하지 않게 하여라. 우리 성도들도 선행에 전념하여 필요한 일들을 하는 것을 배워 열매 맺지 못하는 자가 되지 않아야 한다. 나와 함께 모든 사람이 네게 안부를 전하니 믿음 안에서 우리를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안부를 전하여라. 은혜가 여러분 모두에게 있기를 빈다.